저 키린이나 잡으러 갑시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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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거. 이거 잡고 인도 땅으로 갑시다. 아, 저기 있다.
ベオどうした。
저기요.
ルスメルテオフィトシ。
아. 왜 바로 못 노네? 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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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이, 뭐야. 아이, 뭐야. 저기요. 고양이님. 고양이님. 아, 이런, 씨. 이걸 죽는다고? 때리지도 못하고 죽는다고? 침착해라. 왜? 다 왔겠죠? 다 왔다. 폭탄하죠, 폭탄. 아, 벽궁이 더 좋다. 잊어버렸네. 뭐야? 마세이! 와우! 어떻게 했냐? 어떻게 했어? 멋있는데 방금? 어떻게 한 거야? 터지면서 죽네? 굿. 아! 내가 졌어. 내가 졌어. 아! 아! 이게 컨트롤의 싸움인가? 아! 왜 난 안 돼? 범위 차인가? 뭐야, 어째서? 아, 됐다, 됐다, 됐다. 아싸, 아싸. 응감? 응감? 와우, 넘어갔다.
여기 어디야? 개구리다. 죽었나? 응. 뭐야. 갖다 묶어. 아, 저기 있구나. 연타! F 연타! 오케이. 마비가루. 됐다. 응? 나 폭탄이, 있다. 왜 설치하셨지? 따라해보죠. 아하! 벽궁 실패하신 거구나. 근데 잘 안 되는데, 근데. 내가 다 점프해야 되네. 점프를 하고, 근데 절로 가는데. 내가 보는 방향이 아니라. 저 누르고 있어야 되나, 저쪽을? 다시. 그렇구나. 아니요. 밑으로 누르고 있어야 되나? 키를 바꿔야 된다고? 아무튼 되네. 또 혼자 키시네. 난 없는데. 또 혼자 키시네. 왜 난 없지? 정말 그거 세팅 차이가 심한가, 그렇게? 행운 뭐. 다음에는 그렇게 해야겠다. 어디 가시는 거예요?
이비. 예? 또 캐신다고? 아, 예, 나도 있다, 나도 있다. 와, 구별이 안 돼. 안내벌레 아니었으면 그냥 갔다. 뭐야. 비명. 올라타셨구나. 아니, 이런. 다시 얼굴. 이거 죽을 것 같은데, 근데? 바로 벽공할 거 그랬나? 아비. 먹어! 여기까지 바로 내려오네. 오씨. 추락하니까 어마어마하게 주네? 되나? 해봐야지. 되지 않을까? 됐다. 에헤. 내려온다, 내려온다. 오케이. 빠르게. 뭐야. 더 없구나? 피 안 날 것 같은데. 잠깐만. 뭐 함정 같은 거 없나? 죽어라, 그냥. 아유, 씨. 또 한 번 더? 안 나왔다. 장인주, 해방, 정비주, 수세, 공격주. 수세 왜 이렇게 나오지? 저력주, 은신, 정비주, 내수주, 환경주, 역상, 정비주. 어? 저건 라자! 금사자라고? 어? 제대로 찔렀는데? 잡았네.
アダスベテキカステロールラステラウケテ
알았어. 너네 항상 그런 식이잖아. 도와주지도 않고 맨날 씨, 맡긴다고 하고. 너네는 항상 그런 식이야!
ダメした。
아이씨, 뭐야. 비단 거 봐. 어, 넌 뭐니? 아이, 왜 이렇게 작어? 아! 원숭이 소리 나는 거 봐, 씨. 아이씨. 벽공 하려고 그랬는데, 이런, 씨. 벽공도 못하게 하네, 이런, 씨. 얼굴이. 좀 치우고. 아이, 제발. 한다고? 나도? 아이씨, 젠장. 후퇴한 게 아니야? 후퇴한 거 아니야? 아유, 덤벼, 이씨. 그냥 싸워. 맞서 싸워. 뭐야, 넌 또. 지금인가요? 아, 팔이구나. 머리에 안 가는구나. 이런, 씨. 팔에 타길래 계속 앞으로 이동했더니만. 뭐야, 팔이 머리였구나. 야이씨. 야이씨. 어이가 없네. 비명 지른 다음에 경직시킨 다음에 때린다고? 오케이.
참. 욕심이었다. 아이씨. 욕심 부리지 마! 갔다, 이거. 안 되네. 점프하는 게 아니네. 아이씨. 뭐 저 따위로 움직여, 씨. <laughs> 나 진짜. 혹시 함정 있나? 함정 설치해놔. 지려야 돼. 아, 그래? 통하지도 않아, 저럴 때는? 아, 못 때리네. 아! 아! 진짜, 씨. 그래, 그래, 보통 좋아. 좀 많이 때려줘. 지지 말라고, 이 멍청 같은 놈아. 아, 바로 끝났네, 세로? 세로 끝났어, 벌써? 아씨, 안 보여? 이 날개 미친놈아. 이런, 씨. 오예, 잔다. 에이, 잡았다! 이 건방진 놈, 진짜.
メニューガーメスルセレーナトシ。
됐다! 몇 분 잡은 거야? 아까 삼십 분 치고 지금 또 봐야겠죠? 한 시간 잡은 것 같은데? 와, 씨, 진짜. 어마어마한 놈이었다. 좋은 거 줘? 좋은 거 주냐고? 좋은 것도 안 주면서, 씨. 좋은 거 준 건가?